할렐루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예, 여름 힘들고 덥지만 오늘도 금요일이니까 금요 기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절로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오늘 이런 말씀은 잘못 이해하면은 하나님은 부자들을 갖다 아주 참 싫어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잘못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성경 말씀이 그러하듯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 없는 부자들을 말합니다. 근본적으로 모든 부의 근원이 하나님이신데 그 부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재물을 축적하고 그 재물을 그렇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야 얼마나 복된 사람이겠습니까? 그러나 이건 하나님에는 관심 없고 오직 자기를 위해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고 그 물질을 오직 육신의 쾌락만을 위해서 추구하는 이런 세속적인 부자들을 오늘 이 성경에서 강하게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 없는 그런 이 부자들은 결과적으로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기에 그 심판의 날이 오면은 그가 쌓았던 그 모든 재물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될 것이고 오히려 그 물질 때문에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 2절에도 보니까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이 썩었고 좀 먹었다는 말은 그야말로 그동안에 그 모든 물질이라는 것은 돌고 돌고 또 나누고 나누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원래 물질의 의미인데, 썩었고 좀 먹었다는 것은 계속 자기만을 위해서 쌓아두었다는 그런 의미도 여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중에 죽고 난 뒤에 보니까 그 돈을 갖다가 막 베개 밑에 넣어놓고 또 이불장 밑에 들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쓰지도 않고 죽었다는 그런 사람을 가끔 이야기 듣는데 정말로 한심스럽고 정말로 일생을 가장 부자 같지만 돈 많았지만 가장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물질은 정당하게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할 때에 그 물질은 향기가 나게 돼 있고 정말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그런 재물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한결같이 바로 하나님 없는 자기 자신만이 주되는 부자 나사로와 거지 비유 가운데서 나타난 그 부자라든지 그 악한 그 부자가 밤중에 생각하면서 자기밖에 모르는 이웃을 전혀 배려치 않는 그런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라든지 전부 다 하나님의 관심이 없는 그런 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3절에 가서도 이어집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아까 위에 있는 재물은 썩었고 옷은 좀 먹었으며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다 같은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녹이 너희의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니 너희가 말세의 재물을 쌓았도다. 말세라는 것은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여기에 상징적으로 말씀하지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물질관이 정확해야 됩니다. 이 물질은 청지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냥 위탁해서 관리하는 관리인이다. 그래서 그 물질은 내가 정당하게 애써서 땀 흘려서 많이 모으는 것도 소중하지만은 그 물질을 가장 하나님의 뜻 합당하게 사용할 줄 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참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데 이것을 적절하게 쓰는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부자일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참된 물질관을 가지고 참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그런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참으로 이 세상 온통 황금 만능주의로 시대로 살아가는 시대에 우리는 그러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물질의 주가 하나님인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대로 우리는 물질의 노예가 되거나 물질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그런 우매한 자가 되지 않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또 여러분 살아갈 때에 언제나 올바른 재물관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물질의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